제작 실습을 하더라도 만날 수가 없죠.
그리고 웅인이는 핵인싸. 우리 동기들 사이에서.
중심에 있었구나.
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이 없었고 인싸니까.
인싸니까.
그리고 저 같은 학생은 졸업한 다음에 너가 우리 과였어? 이런 애들도 있었어.
조용히 다녔어. 조용히 다녔어, 진짜.
조용히 다녔어.
의외로 막 친구 많고 막 사람 좋아하고 그럴 것 같은데 아니었군요.
네.
그러니까 이게 왜 저 같은 스타일은 멍석을 깔아주면 안 돼. 뒤에서 왜 수업 시간 떠드는 그런 스타일이에요. 그러니까 좀 학교에 적응도 못했었고.
음.
그럼 다 너무 끼가 있는 애들이 있으니까 내가 잘못 들어왔구나 학교를. 근데 웅인이는 멋있고 굉장히 끼가 많은 친구였고 우리 동기들이 굉장히 좋아했어요, 이 친구를. 항상 이렇게 우리 동기들끼리 술 먹거나 회식하면은 마도요 부르라고.
마도요?
마도요. 막 춤을 추면서 마도요를 조용필
어디서 부르는 거 본 것
조용필의 마도요.
선배님의.
같은데.
그러면 애들이 막 열광했어요. 근데 여자애들한테 인기가 많은 건 아니야. 오해하면 안 돼요. <laughs> 그냥 핵인싸야. 그거랑 달라.
핵인싸고 멋있는데 여자들한테 인기는 없었어요. 희한하다.
그러니까 인기가 없다기보다는 이렇게 막 테리우스 같은 스타일은 아니니까요.
그게 더 어렵지 않아요? 예.
테리우스는 안지욱이었지.
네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아, 마초 느낌이었나요?
사실은 그때 이제 군사정권 시절이잖아요. 그러니까 다 마초예요.
<laughs>
<laughs> 다.